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갑 국회의원 민병덕입니다. 먼저 강화수 여수시장 예비후보의 선거사무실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강화수 후보는 민주당의 튼튼한 지킴이였습니다. 이제까지 저와 함께 같이 해온 막역한 동지입니다. 특히 강화수 후보는 우리 문재인 정부와 노무현 정부에서 청와대 행정관을 거친 정책통입니다. 그리고 정무통입니다. 지금은 민주연구원 부원장을 맡으면서 대한민국의 20년, 30년 후의 미래를 기획하는 핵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항만도시 우리의 여수 발전을 위한 강화수 후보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다시 한번 강화수 후보님의 사무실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힘내십시오.